Headline a day. 자, 오늘은 영국의 럭셔리 카 브랜드 애스턴 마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Aston Martin shares pop as Canadian billionaire Lawrence Stroll invests more cash. 캐나다 출신의 억만장자 로렌스 스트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하기로 함에 따라 애스턴 마틴의 주가가 튀어 오릅니다. March 31st, CNBC. 자, 애스턴 마틴이라고 하면 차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익숙한 브랜드일 텐데요. 어떤 회사이냐 보면 회사명 애스턴 마틴 라곤다 글로벌 홀딩스 PLC이고 창립이 1913년, 굉장히 오래됐죠. 그리고 headquarter는 영국의 워릭이라는 곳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장이 돼 있어요. 런던 Stock Exchange에 18년도부터 상장돼 있고 제품군으로는 럭셔리카, 스포츠카, 그리고 Grand Tour라고 하는 GT 라인이 있습니다. 2024년 매출은 15억 파운드 정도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3조 원 된다고 하고요. 그런데 순이익이 마이너스 8,300만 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마이너스 1,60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name value에 비해서는 재무 건전성이 다소 안 좋아 보이는 애스턴 마틴. 그럼에도 굉장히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로망의 대상이었다고 하는데요. 그 중요한 계기 중에 하나가 제임스 본드 영화에 등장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미지는 1964년도 제임스 본드 골드핑거라는 작품의 한 장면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임스 본드가 아주 멋지게 생긴 차를 갖고 있죠. 그게 애스턴 마틴이라고 하고 참고로 당시 배우는 션 커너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애스턴 마틴의 주가 소식인데 주가를 좀 보죠. 주가를 보면 확실히 변동이 있었습니다. 3월 31일 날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갔는데요. 이러한 얘기입니다. Shares of Aston Martin jumped as much as 13% on Monday. 월요일에 13% 뛰었어요. After the British luxury car maker said it will raise more than 125 million pound. 자금을 좀 더 투입하겠다라는 소식을 발표한 뒤에 through funding from Chairman Lawrence Stroll's investment vehicle. 회장인 로렌스 스트롤의 investment vehicle을 통해서, investment vehicle이 뭐냐는 조금 이따가 다루도록 할게요. And the sale of a minority stake in the Formula One racing team. 자, 그래서 자금을 조달하겠다는 건데 첫 번째 수단은 회장님의 손을 빌린다는 것이고 로렌스 스트롤이라는 캐나다 출신의 사업가, 애스턴 마틴의 회장이자 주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단은 애스턴 마틴이 갖고 있는 지분을 좀 청산하겠다는 건데 어디에 갖고 있는 지분이냐면 애스턴 마틴 아람코라는 F1 레이싱 팀이 있대요. 여기 갖고 있는 지분을 좀 현금화하겠다. 그래서 얼마를 조달하냐? 영국 돈으로 1억 2,500만 파운드인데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2,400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분 좋으신 소식, 애스턴 마틴 입장에서는 매우 반가운 소식이고 주가에도 반영이 됐는데 문제는 이 회사가 불과 지난달에 전 세계 직원의 한 5%에 해당하는 170명을 감원하겠다고 해서 우려를 샀었는데요. 이번 투자로 인해 애스턴 마틴 측 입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This investment provides additional headroom. 이번 투자가 우리에게 상당한 여유가 되어줄 거다. To support our future product innovation. 우리의 미래 제품 혁신을 도와주고 and business transformation activities. 더 많은 사업의 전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고 which combined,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 will accelerate our progress into being a sustainably profitable company. 우리 회사는 이제 앞으로 지속 가능한 수익성 있는 회사로 거듭나게 될 거다라고 애스턴 마틴의 CEO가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애스턴 마틴 측은 이렇게 고무적인 상태인데요. 이와는 상반되게 애스턴 마틴의 역대 실적은 우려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상단부에 점점점점 돼 있는 0, 0이 이제 순이익이 0이 되는 지점이 있는데 역대 그래프 중에 17년도만 간신히 흑자이고 나머지는 다 적자인 상태였죠. 그러니까 애스턴 마틴이 과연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요. Investment vehicle, investment vehicle. 자동차를 다루는 기사에서 vehicle이라는 표현이 나와가지고 좀 헷갈릴 수 있는데 investment vehicle 자체는 자동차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투자 수단이란 뜻입니다. 투자 수단. 투자 수단이란 무엇이냐? 주식, 채권, 펀드, 부동산, 암호화폐, 아니면 어떤 회사들까지 해서 이 모든 것들을 투자 수단이라고 볼 수 있죠. 투자 수단, investment vehicle이라고 하면 이 모든 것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아주 폭넓은 뜻의 단어예요. investment vehicle. 하지만 또 영어로 된 기사나 자료 보시다 보면 structured investment vehicle이라는 표현이 나올 수 있는데 요거는 앞에 거랑 좀 다릅니다. 요거는 우리가 흔히 SPC라고 하죠. 특수목적 법인처럼 SIV는 투자를 위해 세워진 어떤 그 특수한 구조를 가진 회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investment vehicle이 훨씬 폭넓은 뜻의 투자 수단이고 SIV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협소한 의미의 투자 전문, 투자 목적의 어떤 회사. 그래서 오늘 배울 표현은 investment vehicle입니다. 투자 수단. 이 표현이 들어간 문장 다시 한번 보면요. Aston Martin will raise 125 million pound through chairman's investment vehicle. 회장님의 투자 수단을 통해서 1억 2,500만 파운드 조달할 거다라는 얘기였습니다. Investment vehicle, 투자 수단. 자, 오늘의 표현 기억해 두시기 바라면서 헤드라인으로 돌아가죠. Aston Martin shares pop as Canadian billionaire Lawrence Stroll invests more cash.
캐나다 출신의 억만장자 로렌스 스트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함에 따라 애스턴 마틴의 주가가 튀어오릅니다. Pop, 튀어오르다. 자, 헤드라인 한번 읽고 마칠게요. Aston Martin shares pop as Canadian billionaire Lawrence Stroll invests more cash. See you tomorrow.